안녕하세요. 요즘 같은 침체기에 도움을 드려 웃음을 만들어드리는 코인 활력소입니다. 오늘은 카르다노에 관한 최신 이슈와 향후 전망에 대해 브리핑 드리려고 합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요구하지 않으니 빠른 정보가 생명인 시기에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많은 투자자와 정보 공유하며 같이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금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슈는 카르다노가 웹쓰리에서 두 개의 업계 리더와 파트너십을 체결했는데 웹쓰리 공간의 개발이 매우 빠른 속도로 진행됨에 따라 카르다노 생태계는 그 일부가 되려고 노력하고 있으며 카르다노 블록체인의 공식 상업 투자 부문인 이멀고 벤처는 빠르게 성장하는 웹쓰리 포트폴리오를 더욱 확장하기 위해 오에이케이 네트워크와 서브쿼리 네트워크에 대한 두 가지 주요 투자를 발표했으며 오에이케이 네트워크는 신뢰할 수 없는 DeFi 및 디지털 결제를 촉진하는 웹쓰리 허브 역할을 하는 것으로 알려졌고, 이멀고는 오에이케이 네트워크에서 제공하는 웹쓰리 솔루션이 카르다노 블록체인의 전체 네트워크 효율성을 개선할 수 있는 잠재력이 있다고 언급했으며, 오에이케이 네트워크의 상호 운용 가능한 자동화 인프라는 카르다노 네트워크의 운영 효율성을 향상시킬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서브쿼리 네트워크는 오픈소스 블록체인 및 범용 웹쓰리 데이터 indexing toolkit으로 알려졌는데 개발자에게 빠르고 유연하며 신뢰할 수 있는 분산형 에이피아이를 제공하여 선도적인 multichain 앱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이어서 다음 이슈는 카르다노의 설립자인 찰스 호스킨슨이 선도적인 스테이블 코인 개발 프로젝트로 알려진 Ardana가 최근 운영을 중단한다고 공식적으로 발표한 뒤 프로젝트를 종료하게 만든 문제를 설명했는데, 호스킨슨은 스테이블 코인 프로젝트의 초기 투자자 중 하나였으며 그것에 대해 상당히 불만족스러워 보였고 그는 자신의 투자가 헛된 것 같다고 언급했습니다. 호스킨슨은 Ardana 프로젝트를 살펴보았을 때 그에 대한 불만이 심했고 문제가 있었다고 말하며 개발자는 이전에 도달한다고 말한 수준으로 다시 확장할 수 없다고 합니다. 호스킨슨이 C 펀드를 통해 프로젝트에 투자했기 때문에 전체 손실인 것으로 보이며 내가 발견한 믿을 수 없을 정도로 혐오스러운 것은 이러한 프로젝트의 경영진이 그들의 실패에 대해 카르다노를 비난했다는 것입니다. 라고 언급했는데 카르다노의 기술이나 자금 부족이 아니라 프로젝트의 리더십이 문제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어서 금일 브리핑 드릴 마지막 이슈는 카르다노 재단은 화이트비트 교환 플랫폼과의 파트너십을 발표했는데 카르다노는 우로보로스 메커니즘을 사용하여 생태계의 생산성을 높이는 탈중앙화 암호화폐로 알려져 있고 개발자를 위해 상호 연결되고 분산된 경제로 생태계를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프로토콜에서 디앱, 분산금융, 엔에프티 및 게임의 성장을 허용하고 스마트 계약을 위한 빠르고 안정적이며 지속가능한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화이트비트는 블록체인 기술에서 가장 큰 교환 플랫폼 중 하나이며 개인에게 암호화폐 또는 명목화폐로 암호화폐를 거래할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하며 암호화폐 저장에도 사용되고 있는데 유럽의 주요 교환 플랫폼으로 자리 잡았고 간단하고 효과적인 작업임이 입증되었기 때문에 많은 인기를 얻고 있다고 합니다. 이 파트너십은 암호화폐 업계에서의 명성을 높이고 더 많은 투자자를 유치할 수 있다고 하는데 화이트비트 사용자는 이제 카르다노 기능을 거래할 수 있어 에이다의 거래 활동 또한 증가할 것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 금일 이슈 브리핑은 마무리가 되었고 이어서 에이다의 전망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려볼까 하는데 현재 제롬 파월 의장의 연설이 끝나고 전반적인 암호화폐 시장이 동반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다가오는 에프오엠씨에서 빅 스텝이 기정사실화되었고 Ardana 프로젝트가 중단되면서 카르다노의 개발 활동에 문제가 생긴 것으로 알려졌지만 찰스 호스킨슨이 프로젝트 경영진들을 비난하면서 본인들의 능력 부족으로 프로젝트가 실패한 것을 왜 카르다노 탓으로 돌리는 것이냐고 언급했기 때문에 카르다노 개발 활동에 문제가 없던 것으로 밝혀졌으며 현재 카르다노는 일 일 개발 활동이 가장 많은 것으로 확인됐고 DApp 사용자 주소가 크게 급증하고 있지만 관심이 집중되는 것에 비해서 아직 에이다의 가격에는 큰 변동이 없기 때문에 지금이 에이다를 매수하시기에는 가장 좋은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에이다 매수를 준비 중이신 분들은 갑작스러운 반등에 따라가는 전형적인 개미들처럼 투자하지 마시고 여러가지 정보를 취합해보면서 상승 이유와 흐름을 보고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전업 투자를 하시는 게 아니다 보니 항상 이슈를 찾아보고 확인하느라 한 발 늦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정보 공유방을 운영 중이며 일체 유료 정보료가 필요 없으니 부담 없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에 대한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구독자분들과 같이 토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